이제 다가가기 힘들었었죠.
야, 10년도가 더 어려웠어. 왜? 기분이 항상 안 좋으셨거든.
아니, 나 코치로 온 거야 뭐야 그랬으니까 <laughs> 그때 또 그럴 수 있지.
2010년은 뭐 거의 제가 출전을 못했고 참가로 간 거니까 가장 노장이었고 거의 뭐 코치 역할로 갔어. 코치 역할이지 뭐.
근데 그런 거를 엄청 잘했어요. 엄청.
2010년은 난 두 번이나 고사를 했거든. 안 간다고. 가봐야 난 뛰지도 못하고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다. 그때 당시 2002년에 황선홍 감독님이나 홍명보 감독님의 역할을 해달라고를 계속했는데 아, 나 그 정도까지의 영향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나기 때문에 경기 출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나 혼자만 생각하고 팀을 생각 못할 것 같습니다. 계속 고사를 했었어. 그래서 아, 그래도 후배들을 위해서 해야 되지 않겠냐. 2002년, 2006년에 선배들이 그렇게 희생해서 니네를 위해서 했듯이 너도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아, 오케이. 마음 비우고 간 거야. 야, 솔직히 막말로 선수로 갔는데 거기서 코치 역할을 맡겨주면 누가 기분 좋겠니? 그렇죠. 나도 자존심이 있는 스타일인데. 그래서 하여튼 그땐 그런 기억이 나고, 그리고 뭐 이거는 나중에 한번 풀겠지만 2010년 월드컵 가기 전에 귀국하려고 하는 적이 있었어. 굉장히 큰 사건이 날 뻔했었어.
그래요?
그거는 남일이만 알아.
대회를 나갔는데 이제 국가대표 시절이었는데 다 때려치고 귀국하고 싶었어요.
뭐가 안 좋은 일이
네, 나 은퇴하겠다. 못하겠다. 더 이상 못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비행기표 다 끊어달라고 얘기하고 준비됐다고 이제 알람 찰나에 이제 남일이가 매일 제 방에 와서 잤어요. 가지 말라고.
아, 가지 말라고.
네. 그거를 뭐 계속 며칠 맨날 얘기하니까 그래서 아, 내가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. 내가 아직 덜 성숙됐구나. 나 왜 나만 생각했지? 팀을 생각했어야 되는데.
남일 씨가 진정한 진공청소기네. 마음의 먼지까지. 안정환 씨의 마음에 있는 먼지까지.
지금
아, 이러면 남일이가 너무 훈훈하게. 아, 이거 안 되는데.
요거는 정말 제가 아껴뒀다가 저희 채널이 없어질 때쯤 터트리고 없어지겠습니다.